포항시는 아동이 행복한 아동 친화도시 포항을 만들기 위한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아동시설과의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모니터링단을 위촉하는 등 포항형 아동친화도시 조성에 한 발 더 다가갔습니다. 지난 십칠 일 포항시는 시청 대회의실에서 아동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관내 어린이집, 아동시설 대표자와 업무 협약을 맺고 아동친화도시 추진위원과 아동참여위원, 아동 멘토 권리대변인 옴부즈퍼슨을 위촉했습니다. 아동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정책 방향 설정과 전략에 관한 제안 심의를 담당할 추진위원회는 시의원, 교육 전문가, 아동 전문가 등 열다섯 명이 위촉됐습니다. 더불어 어린이집, 아동시설 등 아동 청소년 관련 여덟 개 시설 대표와 아동친화도시 조성에 적극 협력을 위한 협약도 체결했습니다. 아동참여위원은 스물네 명의 청소년과 여섯 명의 대학생 멘토로 구성됐으며 이들은 아동 관련 정책 수립 전반에 대한 정책을 제안하고 모니터링단으로서 아동 권리 지킴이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아동 옴부즈퍼슨에는 이정환 변호사, 이주옥 포항대학교 교수, 정인숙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경북아동 옹호센터 소장이 위촉돼 아동의 권리를 대변합니다. 한편 포항시는 앞으로 아동 예산서 발간, 정책 비전대회 등 아동의 권리 실현을 위해 노력하며 거버넌스 보고서를 작성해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에 정식 제출할 예정입니다. 우수한 품질의 수산물은 단연 포항시를 대표합니다. 포항시의 우수한 수산물이 미국 수출길에 날개를 달았는데요. 지난 십팔 일 수출 상차식을 가지고 수산물의 역대 최다 미국 수출을 기념했습니다. 포항시는 십팔 일 구룡포수협 활어 위판장에서 역대 최다 수산물 미국 수출을 축하하고 향후 수출의 활성화를 기원하기 위해 포항시 우수수산물 미국 수출 상차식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포항시 수산물의 미국 수출은 이번이 네 번째로 지난 삼월 과메기 수출을 시작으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수출은 과메기를 비롯한 문어, 오징어 및 기타 수산 가공품 등 약 십삼 톤으로 금액은 약 이억 원에 달해 역대 최고 규모입니다. 또 중개무역이 아닌 직수출로 유통비용을 최소화해 현지에서도 한국 내 최저가에 준하는 소비자 가격으로 판매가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가격 경쟁력 면에서도 포항시 수산물이 우위를 선점하며 앞으로의 수출 확대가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편 포항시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지역 내 어획 및 가공되는 수산물에 대해 자체 기준을 마련해 기준에 부합한 업체들을 대상으로 품질을 인증해주는 수산물 품질관리 인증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에 따라 대외 경쟁력을 갖춘 우수한 제품들이 수출길에 올라 해외 식탁에 오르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이번 미국 수출을 발판 삼아 홍콩 등 또 다른 수출 활로를 모색하고 지역 경제에 이바지하도록 행정력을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녹색도시 포항의 정취를 마음껏 즐기는 걷기 대회가 열렸는데요. 포항의 대표적인 도심숲으로 자리 잡고 있는 그린웨이를 따라 여름밤 힐링로드가 펼쳐졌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포항 철길숲 한터마당에서 이천십구 포항 여름밤 도심숲 힐링 걷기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여름밤 도심 속 오아시스를 찾아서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백 년간 철도로 분리됐던 도심을 연결하며 탄생한 철길숲을 시민들의 진정한 휴양 공간으로 만들어 걷기 대회 참여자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포항시 그린웨이 사업 중 하나인 이번 걷기 대회는 시민들의 건강 증진과 함께 아름다운 도시숲 감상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포항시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그린웨이 프로젝트를 추진 중에 있으며 올해는 시민과 함께하는 참여 그린웨이, 골목 그린웨이, 건강 그린웨이라는 삼 대 중점 추진 전략으로 시민이 행복한 녹색도시 조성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이번 주 간추린 소식입니다. 포항시는 십칠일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를 방문해 신규 제작된 국가유공자의 집 명패를 달아드리고 국가를 위한 희생과 헌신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는 앞으로 십일월까지 육이오 참전유공자 및 상이군경 이천여 세대에 국가유공자의 집 명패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포항시 지역치안협의회는 십칠일 민관경 협력과 사회적 약자 보호를 위한 이천십구 포항시 지역치안협의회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기회의에서는 젠더폭력 근절 활동과 가정폭력 피해자의 보호 및 사후 지원 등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시민 안전을 위한 방범용 씨씨티비 확대 설치, 사고다발 어린이 노인 보호구역 주변 교통안전 확보 등의 사안이 집중적으로 다뤄졌습니다. 포항시는 이십이일 만인당 리모델링에 따른 공공스포츠클럽 개관식을 가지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만인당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보수 보강공사가 이뤄졌으며 이천십팔 년 사업비 추가 확보로 시설 내 공공스포츠클럽 증축을 시작했습니다. 만인당은 이번 개관식을 기점으로 시민들이 양질의 체육활동을 즐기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포항시는 지난 이십이일 가족공감 프로젝트 삼 대 어울림 문화축제를 이십삼일까지 이틀간 영일대 해수욕장 누각앞 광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세대 간 소통과 화합을 위한 음악회를 비롯해 전통문화 체험부스 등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축제로 마련됐습니다. 또 축제를 통해 세대 차이를 극복하며 가족 간 공감과 배려의 가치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전통무용부터 한국무용까지 포항을 대표하는 시민무용단이 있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무용을 통해 지역을 표현하는 문화 콘텐츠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포항의 특색 있는 문화예술의 기틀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시민무용단의 뜨거운 열정을 포항 포스팅에서 소개해드립니다.
따라란, 따라란, 딴따. 여러분, 제가 지금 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바로 호미곶의 상생의 손인데요. 오늘 이곳에 포항의 호미곶뿐만 아니라 죽도시장, 포스코, 물회까지 포항의 콘텐츠들을 춤으로 승화시키는 무용단이 있다고 해서 만나러 왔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춤추러 가보실까요? Shall we dance? 땀, 따라란, 따라란. 포항을 감싸고 있는 바다의 자연경관과 일상에서 마주하는 포항의 모습을 모티브로 한 무용교육 프로그램. 그 열정 넘치는 현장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포항시 남구의 포항시청 문화동 대잠홀. 이곳에 조금 특별한 무용단이 있습니다. 와, 이분들이 다 포항 시민 무용단 여러분들이신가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이렇게 곱게 한복 치마도 입으시고 쪽진머리도 하시고요.
네, 네네.
시민 무용단 첫 번째 기수 맞으시죠?
네, 맞아요.
오늘 어떻게 모이셨어요, 여기에는?
아, 여기 그냥 다 무용이 좋아서 이제 취미가 있어서 그랬는데 이제 시에서 주최하는 이제 시민무용단 모집이 있어서 신청하게 됐어요.
네. 전문 무용수들이 아니라요. 우리 포항 시민들이 모여서 무용단을 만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어떤 취지로 기획된 건지 궁금한데요.
네, 저희 포항 지역 내에서도 시민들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끼와 열정을 발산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이런 부분을 저희 포항이 가지고 있는 컨텐츠인 죽도시장이나 과메기, 물회, 포스코와 같은 것들을 컨텐츠 삼아서 한국무용으로 승화시켜 그 교육을 통해 사람들 앞에서 발표 공연을 할 수 있게끔 하고자 하였으며 포항의 대표적인 시민무용단으로서 거듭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
야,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포항, 어, 시민들이 우리가 직접 춤으로 표현해보자라는 건데 어떤 분들이 참여하고 있는지도 궁금해요.
네. 지금 현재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연령층이 굉장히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뭐 주부들부터 해서 학생들까지 다양한 직종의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는데요. 각기 다른 분야에 계신 분들이 화기애애하고 즐거운 분위기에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에 모집된 대망의 첫 일기수인 시민무용단. 시월에 예정된 공연을 앞두고 다들 연습에 매진 중인 모습인데요.
이거 저도 끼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니, 두 분이 사람들이 호흡이 잘 맞는다고 환상의 짝꿍이라고 칭찬이 자자하던데 어떤 사이이신 거예요?
엄마 딸 사이예요.
아, 모녀가 함께 시민무용단에 들어오신 거예요?
네.
오, 혹시 그렇게 된 계기는요?
어, 그냥 시청에 잠깐 여권 만들러 엄마 가셨는데 거기서 포스터 보고 둘이 같이 신청하게 됐어요.
평소에 좀 무용에 관심이 있었어요?
어, 관심은 있었는데 막상 다시 도전하려고 하니까 또 학원도 가야 되고 이래가지고 음, 좋은 기회여가지고 <laughs> 등록하게 됐어요.
포항 시민무용단 어떻게 참여하시게 됐는지.
저 같은 경우에도 낮에는 좀 이렇게 뭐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저녁 시간이라서 오히려 더 좋고 운동 겸 또 좋아하는 무용도 배우게 되었고요. 네, 너무너무 좋아요.
시민무용단을 지도하는 팀은 김동은 무용단. 천구백팔십칠 년에 창단해 포항의 대표 무용단으로 활동 중인데요. 이천십팔 년부터 포항시청 대잠홀 상주단체로 선정되어 무용교육과 공연 등 다양한 활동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삼십 년 넘게 포항 대표 무용단으로 활동하셨고요.
네.
지금 우리 포항 시민무용단의 든든한 단장이 되시고 계세요.
네.
김동은 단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열정적으로 수업하시는 모습 너무 잘 봤습니다.
아, 네.
네, 일기 시민무용단이 출범했거든요.
네.
지금 어떤 과정으로 연습하고 있고 잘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네. 저희들 일기로 지금 이제 시민무용단이 출범을 했는데, 어, 전문가들은 아니지만 아마추어들로서 우리 포항을 대표할 수 있는 무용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어, 연오랑 세오녀 아시죠? 그 오색 실을 짜면서 이제 하는 그런 무용을 지금, 어, 기본적, 기본부터 지금 시작을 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포항문화재단과 김동은 무용단은 포항의 노래를 새롭게 작곡해 포항을 상징하는 몸짓과 동작도 시민무용단과 함께 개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공연이죠? 아니, 이렇게 밤이 깊었는데요. 땀을 흘리시면서 연습을 열심히 하시고 계시거든요.
네, 저희 시월에 공연이 있어가지고 우리 포항 시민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지금 열심히 연습 중입니다.
네. 포항을 춤추다 많이 보러 오세요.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기획된 시민무용단. 문화교육의 환경과 공연 기회를 제공함과 더불어 앞으로 한국무용의 대중성과 접근성을 높여줄 예정입니다. 포항 시민무용단의 뜨거운 열정 느껴지시나요? 단원들이 열심히 갈고 닦은 공연은 가을바람이 불어오는 시월에 포항을 춤추다라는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포항 시민무용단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포항시 승격 칠십 년 및 포항시의 활력 충전을 위한 뮤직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이십구일 토요일 정오부터 포항 송도 해변에서 이천십구 포항 포항랜드가 개최되는데요. 신나는 음악으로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될 예정입니다. 하하와 스컬, 김종국을 비롯한 유명 뮤지션들의 공연이 펼쳐지는데요. 시원한 바다와 함께 공연 즐기시면서 긍정적인 에너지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